이 영상은 퍼니싱을 까는 영상입니다. 또한 어린이가 시청하기에 자극적일 수 있으므로 어린이의 시청을 적극 권장합니다.
미친 그래픽, 미친 타격감, 미친 캐릭터, 미친 스킨, 미친 운영, 미친 스토... 어? 무료로 홍보 영상 하나 만들려고 대본까지 짜면서 고민 고민하고 있었어. 팔월 구일에 공지가 하나 올라왔는데 임시점검을 실시한대. 음? 뭐 오류 같은 거 있었나? 하고 보니까 무기와 의식 설명을 최적화한대. 아, 번역 문제 생기니까 이젠 저런 것까지 신경 쓰면서 바꿔주나 보다. 이젠 좀 한섭에 신경 쓰나 보다 했지. 그런데 내용을 보니까 뭔가 이상하네. 설명을 최적화한다면서 수치가 바뀌는 것들이 있어. 응? 번역하면서 오타날 수 있지 않냐고? 아니지. 그런 거였으면 내가 영상 만들지도 않지. 자, 내가 하나하나 중국, 한국, 일본 서버에 캐릭터 키워가면서 확인해봤다. 각 서버의 설명과 변경점을 확인하기 위해서였어. 모든 걸 다 찾아서 하기보다 딱 한 가지만 비교해도 답이 나오거든. 퍼니싱에는 장비에 해당하는 의식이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 세익스피어라는 게 있어. 이게 한국 서버의 세익스피어고 이건 중국 서버, 이건 일본 서버. 내용을 보면 공격 시 대상이 이십오 퍼센트에 응? 한국 건 이십오 퍼센트인데 중국하고 일본은 오십 퍼센트네. 그리고 점화시 일 초간에 팔 퍼센트의 데미지. 응? 한국 건 팔 퍼센트인데 중국하고 일본은 십이 퍼센트네? 해당 관련해서 공지에 수정한다고 나와 있어. 미리 말하지만 공지사항에 이렇게 써있다. 자, 그럼 다시 볼까? 내용만 수정하고 효과는 변동되지 않는다. 그럼 수치 수정 전부터 오십 퍼센트였는데 이십오 퍼센트로 잘못 표기됐다는 건가? 그럼 오타였던 거라고 생각하겠지? 잠깐, 이걸 봐봐. 이건 카페 공지가 아니라 인게임 공지야. 확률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 피해량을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상향 조정. 뭐야? 위에는 표기만 변동되고 효과는 변하지 않는다며. 그런데 밑에서는 상향 조정한다고? 아니, 조선족 지엠님, 위쪽 말이 맞는 거예요? 아래쪽 말이 맞는 거예요? 왜 G와 M이 싸우고 있냐? 그래, 상향이라 생각해보자. 그럼 이건 설명의 최적화가 아니라 업그레이드니까 좋아할 일이잖아. 그런데 왜 상향인데 중국하고 일본은 우리가 상향된 수치하고 똑같을까? 그래서 중서브는 너무 오래되어서 공지 찾기 힘드니까 우리보다 먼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오픈한 일본 서버의 공지를 다 뒤져봤지. 왜냐하면 분명 우리가 이번에 상향을 하기 때문에 일본도 마찬가지로 상향을 했다는 공지가 있을 거잖아. 자, 하나씩 다 뒤져봤다. 없어. 없어. 존재하지 않아. 아이씨, 또 한국 서버만 이십오 퍼센트로 하향해놓고 이후에 문제시 될까봐 아니면 또 문의 넣으니까 이제 와서 상향하는 척 원상복구하는 거였어? 와, 얘들 진짜 왜 이러냐. 한국 유저가 하바신 티 하나로 대동단결해서 매출 떡상시키는 호구 같은 유저라지만 이건 진짜 선 넘은 거 아니냐?
카페가 너무 조용하니까 이젠 카페 활성화를 위해서 직접 장작을 공수해 주시네. 아니지. 이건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미리 만들어 놓은 포석 같은 건가? 왜냐면 발매 때부터 하향시켜서 내놓고 유저 다 떠나고 이제 완전 무결한 대깨만 남은 듯해서 이런 거 올려도 무관심 무반응 대깨일 것 같으니 은근슬쩍 설명 최적화라고 카페에만 공지 쓰고 왠지 장작이 아니라 씨포 터질 것 같아서 인게임 공지에만 상향한다고 글 쓴 거야? 얘들은 공지가 죽은 불씨도 살려내는 매직 스틱인 것 같다. 나머지 내용은 확인 안 해도 되겠더라. 이미 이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아. 정말 미스테리한 게임이야.
아니! 자!
누가 공지 쓴 거야?
It's okay, man. It's only a game.
눈 닥쳐! 너 나 지금 동정해? 아, 젠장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You can't.
네가 지엠이야? 공지 쓰지 마 임마!
입 좀 다물어, 제발!
지엠하고 대깨한테 어떻게 말하겠어?
I think I heard her names in there somewhere.
단 한 분만이라도 행복하고 싶은데 왜 나 행복할 수가 없어? 그, 이 말도 안 되는 게임 누가 만든 거야?
Maybe we should do something.
어, 나 미치겠네. 다들 난 상관없다 이거지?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너도 터진다!
Eh, don't touch them.
개 같은 경우. 왜, 왜, 왜?
내 맘입니다, 이 시발놈들아.